달콤한 총각!
어디가?
안녕하세요. 달콤한 총각입니다. 자, 오늘은 키핑장에 나왔어요. 자, 우리 구독, 구독자님 중에 들꽃님이라고 계신데, 예, 여기 키핑장. 자, 여기는 거의 미음자로 돼 있어요. 미음자로 이렇게, 여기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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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자, 거기서 여기 통로, 통로가 이렇게 있는데, 요거는 지금 바퀴가 달려서 요거가 지금 요렇게 뺐다가 넣었다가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 밭에, 자, 이렇게 밭을 활용해 가지고 사용하고 계신데, 자, 여기 보시면은 다육이들 진짜 빵실빵실하게 잘 크고 있죠. 자, 어? 오호, 요거 조금 이게 입장이 하나가 조금 안 좋은데, 요거는 이렇게 얼른 띄워드리고, 자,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이 콜로라타도, 야, 지금 살짝 요거는 지금 자연하엽인 것 같아요. 예, 그래도 뭐 과습이나 이런 거는 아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야, 이 삼반 올라온 거 보세요. 아유, 진짜 이쁘게 잘 올라와 있죠. 그리고 저 안쪽에 있는 아이들도 어쩜 이렇게 잘 크고 있죠. 자, 그리고 주피터나 이런 아이들 보세요. 와, 진짜 대단하게 잘 키우시네요. 자, 우리 들령님, 자, 구독자 들꽃님, 들꽃님, 예. 들꽃님, 자, 요거, 야, 그 입구서부터 뭐 이분은 다른 분들은 먼로를 많이 키우시는데 이분은 또 후레뉴 부자시네요. 후레뉴. 자, 후레뉴를 또 이 대품 후레뉴를 잔뜩 키우시네요. 야, 이게 도대체 얼굴이 몇 개나 될까요? 이게, 야, 이 사이즈는 뭐 한, 이게 한 뼘이 이십오 센티미터니까, 자, 요렇게 보시면 돼요. 저 거의 한 사십 센티미터가 넘는데 거의 오십 센티미터는 안 될 것 같고요. 한 사십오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. 이 정도. 엄청나게. 자, 그리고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거의 다, 다 묵어가지고 목질화가, 목질화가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입장도 다 이렇게 빵실빵실하니 다 묵어서, 예, 이렇게 돼 있죠. 여름이라 지금 색감을 조금 빼 놓은 상태죠. 예, 요게 가을 되면 진짜 얼마나 이쁠까요, 요게 이렇게 묵어가지고. 그리고 두드리 종류도 조금 가지고 계신데, 두드리도 뭐 이 여름에 좀 뭐, 뭐 몸살하거나 이러는 아이는 하나도 안 보이네요. 이렇게 좀 까맣까맣하게 이렇게 조금 안 좋아지거나 이런 아이들이 가끔 간혹 보이는데, 여기는 그런 아이들은 없고 깔끔하게 이렇게 관리를 좀 잘 해두셨네요. 자, 그리고 요쪽, 요쪽에 이제 창 아이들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. 야, 전반적으로 뭐 요거는 진짜 하, 이게 그 반그늘에서 키우면 정말 이뻐요. 근데 이게 햇볕을 조금 보여주고 조금 요게 붉은 빛감도 살짝씩 보려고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이게 너무나 지저분해져 가지고 이게 참, 예, 여러분들도 다 똑같으실 거예요. 요거는 어느 누가 키워도 똑같은 것 같아요. 요거를 반그늘에서 정말 햇볕 관리 잘해줘야 이게 안 탑니다. 예. 그리고 요거하고 마찬가지 이제 세인트, 세인트 루이스 금도, 예, 마찬가지죠. 자, 그리고 금무지 종자도 있지만은 여기 일반 창들도 이렇게, 자, 그리고 그 산타 돌기, 자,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뭐 전반적으로 종류별로 조금 많이, 예, 키우고 계세요. 자, 그리고 야, 요거는 입성이 되게 좋네요. 원래 요게 조금 약간 조금 입장이 틀어져 가지고 나오는데 요거는 되게 반듯하게 잘 키우셨네요. 슈가 파우더, 예, 슈가 파우더인데 입장을 되게 반듯하게 잘 키우셨어요. 자, 그리고 요쪽으로 오시면 야, 요런 군생들, 요즘은 뭐 이렇게 값어치를 안 쳐주지만 <laughs> 옛날 같으면 요런 것들, 철화나 이런 대품들, 뭐 마리아 철화 이런 애들, 이거 엄청나게 비쌌거든요. 길바 철화나 이런 애들. 야, 지금은 뭐 대품이어도 가격이 현저히 너무 많이 떨어진 아이들 중에 하나죠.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, 야, 이 온슬로우 대품은 뭐 엄청나게 사이즈가 좋네요. 자, 그리고 요 앞쪽에 국민이도 좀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전반적으로 창을 좀 잘 키우시기 때문에, 야, 이, 아이고야, 이 입성 보세요. 요거는 뭘로 구매하셨을까? 카이저? 예, 맞네요. 카이저. 이십 써 있으면 이만 원짜리 사셔가지고 이렇게 키우신 건가? 예. 허허.
이 얼굴 보세요. 야, 이 상태로 지금 이만 원이면 <laughs> 얼마나 좋을까요? 예. <laughs> 그죠? 예. 지금은 예, 이만 원에 달라 그러면 안 주시겠죠? 예. 근데 이만, 작은, 작은 사이즈 이만 원에 사셔가지고, 예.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, 이게 뭐 다육이가 똑같은 다육이어도 뭐 이게 뭐 칼슘제를 과하게 주고 뭐하고 해서 이렇게 잘 크는 게 아니라 종자 자체가 이런 종자들이 따로 나와요, 여러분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뭐 여러분들이 진짜 이분은 이거를 이만 원에 사셨다면은 정말 저렴하게 잘 사신 거죠. 예. 근데 작은 사이즈를 저 가격에 사셨으니까 그래도 달총이가 보기에는 엄청나게 저렴하게 잘 사신 거예요. 자, 그리고 루다 자연군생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쪽에는 이제 먼로랑 이런 것들도 조금 보이기는 하는데, 그래도 자, 가장 앞거는 후레뉴가 아유 엄청나네요, 여기는. 자, 그리고 창 같은 경우도 지금 베라나 이런 것들, 자, 이것도 잎성이나 이런 거 보면은 정말 좋아요. 그리고 예, 이게, 이게 전체적으로는 다 안 올라왔어도 지금 삼 반 라인을 지금 어느 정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예, 지금 조금 더 물이 올라와 봐, 봐야 되겠지만은 좀 더 크고 나면은 조금 더 이 멋져질, 예, 잎성 자체는 환엽으로 지금 다 좋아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전체적으로 예, 잎장 라인을 조금 좋게 잘 잡고 잘 크고 있다는 거. 자, 여기도 마찬가지. 자, 이런 종자들, 자, 이렇게 일단은 종자를 좋은 것들만 조금, 예, 잘 구매를 잘 하신 것 같아요. 예. 그러니까 하나를 사셔도 뭐 저렴하게 좀 선택을 잘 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여기 들꽃님, 자, 여기 키핑장에 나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담아드립니다. 자, 그런 것도 진짜 확실히 밭에서는 뭘 키워도 빵실빵실 잘 크는 것 같아요. 그죠? 자, 이렇게. 자, 오늘 들꽃, 들꽃님, 자, 키핑장 나와서 조금 빠르게 보여드렸는데, 이런 후레뉴들, 먼로, 먼로 철화들, 자, 아우, 요것도 지금 다 달궈놓은 거 보세요. 자, 이쪽도 뭐 습지아나 이런 선인장 종류들도 있고 이런데, 뭐 지금 이렇게 나와가지고 영상 담아드립니다. 아우, 날씨가 너무 더워요. 자, 여러분들 날씨 정말 덥고 한데 외부 온도가 지금 뭐 삼십사 도 요 정도 되면은 하우스는 그냥 사십 도 그냥 넘어가요. 예, 근데 이게 시설이 조금 그래도 받쳐주면은 뭐 한 이 도 정도, 일, 이 도 정도 낮아질 거예요. 예, 그래도 이게 다 고만고만합니다. 예, 하우스가 정말 시설을 아무리 잘 해놔도 그 이, 삼 도 낮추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외부 온도하고 맞춰서. 그렇지 못한 곳은 그냥 사십 도 훌쩍 넘어가는 게 태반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하우스에서 다육이 관리하시는 것도 좋지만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자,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